7일입니다. 목요일.
오늘 4월 17일 목요일이고요.
우리 쇼핑몰 갑니다. 그리고 방콕에 요즘에 대표적으로 수 있는 아이콘시암. 지금 페리를 타고 아이콘시암 혼자 갈 건데 이 배가 오렌지 라인이랑 블루 라인이 있어요. 네, 블루 라인은 한 40바트 1,300원 가고 오렌지 라인 16바트거든요. 페리를 타고 가보려고 혼자 갈 거예요.
Let's go. 저희는 원래 오렌지 라인을 타려고 했는데 오렌지 라인 시간대가 없어서 블루 라인을 1인 40바트 끊어서 타고. 보세요. 눈 안 부셔? 선글라스 끼지? 출발. 오, 행복하다.
와, 너무 좋다.
말레이시아에 그런 진짜 버스 타고 이동하나 봐. 이제 배 타고 이동을 하네.
바람을 타고 블루라인을 달려.
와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
시원한 바람 몹시 날 막어.
타보세요. 비싸지도 않고 이동수단도 좋고.
여기는 태국, 그래 진짜 외국. 못해도 돼 태국어, 못해도 돼
여기도 누가 잡히나 봐.
낚시하는 거야?
외국어.
그렇지 않을까?
하긴 뭔가 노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.
진짜 짱이다.
이거 6시 반 막차 타고 그쪽 한번
값멋이 날
노을 보면서.
가야겠다. 어.
막어. 바람을 타고 가르는 가르마, 지금까지 있었던 아픈 마 어디에 있니?
아무도 안 해주네.
바람 타고 멀리 날아가.
여기 배 타고 끝에 갔다가 끝으로 오면 다
내 기분도 날아가. Blue line, blue line, blue line, blue line.
우리 여기 언제도 진짜 타고 싶다.